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오늘은 긴급하게 전해드릴 소식이 있어 빠르게 준비했습니다. 이번 구월부터 이곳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하면 보험료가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증된다는 소식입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이제는 과태료, 벌금, 벌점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보험료 할증까지 물린다니 운전하시는 분들과 운전자 가족을 둔 분들까지 오늘 내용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 자동차 보험료를 높이는지, 언제부터 얼마나 할증시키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국토교통부와 금융감독원 그리고 보험개발원에서 교통법규를 위반한 운전자에 대해 자동차 보험료를 할증에 적용하겠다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 내용이 이번 구월부터 바로 적용이 되는 건데요. 아마 이 내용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교통사고 사망자를 살펴보면 매년 감소되는 추세에 있기는 합니다만 문제는 이천이십 년 교통사고 사망자를 살펴보니 무려 사망자의 삼십육 퍼센트인 천구십삼 명이 보행 중 발생하는 사고로 인한 보행 사망자였다는 겁니다. 이 수치는 오이시디 평균인 약 이십 퍼센트보다도 더 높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어린이 사망자와 고령자 사망자의 절반 이상이 모두 어린이 보호구역과 노인 보호구역을 보행하던 중 발생한 사고였다고 합니다. 그만큼 보행 중 일어난 사망사고가 많았다는 거고 그 중에서도 특히 보호구역에서 더 빈번하게 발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한 만큼 보험료 할증 또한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 장애인 보호구역, 그리고 횡단보도 이러한 곳에서 발생한 교통법규 위반을 대상으로 한다고 하는데요. 즉 한마디로 스쿨존, 노인 보호구역, 장애인 보호구역, 횡단보도와 같은 보행자를 보호해야 하는 구역에서 위반한 교통법규에 대해 보험료 할증을 실시하겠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니, 원래도 자동차 보험료 할증 체계는 있었는데 무슨 소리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네, 맞습니다. 원래도 있었죠. 그러나 기존 자동차 보험료 할증 체계는 무면허, 음주, 뺑소니에 대해 최대 이십 퍼센트 할증, 신호위반, 속도위반, 중앙선 침범에 대해 최대 십 퍼센트 할증으로 적용됐던 겁니다. 즉, 특정한 보호구역과 횡단보도 내 교통법규 위반에 대해서는 별도의 할증 규정이 없었다는 겁니다. 즉, 기존의 보험료 할증 체계에 더해서 추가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에 새롭게 만들어진 보험료 할증 체계는 무엇이 다를까요? 구체적인 내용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어린이 보호구역, 노인 보호구역, 장애인 보호구역에서 제한속도보다 시속 이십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과속에 대해 일 회 위반 시 보험료 오 퍼센트 할증, 이 회 이상 위반 시 보험료 십 퍼센트를 할증하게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 할증이 적용되는 대상이 올해 구월에 개시되는 자동차 보험부터라는 겁니다. 즉 이번 구월 자동차 보험 가입자부터 적용된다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을 때 운전자가 일시정지를 하지 않는 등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할 경우 이 회에서 삼 회 위반 시 보험료 오 퍼센트 할증, 사 회 이상 위반 시 보험료 십 퍼센트를 할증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내년 일월 위반 사항부터 보험료 할증이 적용된다고 하니 이 점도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될까요? 한 운전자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위반하고 다른 횡단보도에서도 보행자 보호 의무를 위반하고 뭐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위반을 했습니다. 그럼 각각 최대 십 퍼센트, 십 퍼센트에서 총 이십 퍼센트 할증이 될까요? 이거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그렇진 않다고 합니다. 즉 보호구역 위반과 보행자 보호 의무 위반을 반복적으로 해도 두 항목을 합친 최대 할증률은 십 퍼센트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사실 최대 할증률이 몇 퍼센트냐가 아닙니다. 보호구역의 안전과 보행자 보호 의무는 우리가 항상 조심하고 또 지켜야 하는 것이니 꼭 할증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안전을 위해서 항상 안전운전 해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할증된 보험료는 어디에 쓰이는 걸까요? 할증된 보험료 전액을 교통법규 준수자를 위한 보험료 할인으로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그동안 교통법규를 잘 지키고 안전운전 해오신 분들께 꼭 이러한 혜택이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